당연하지.
아, 오토홈 메졸리나 콜럼버스를 저 기둥 천장 중심부에 설치하려고 호이스트를 설치하려고 합니다.
김영준 씨가 여기만 들어와서 잠든 로이를 데려갔다면 박철호 씨와 마주친 거죠.
아, 서있어 우선단에 넓은 높은 사다리가 있어야 되겠죠.
어쩌면 김영준 씨는 살인사건에 대한 책임까지 뒤집어쓸 수도 있어요.
저 천장에 매달라면 임시로 테스트하기 위해서 호이스트를 어, 철봉에다가 매달아가 테스트 중입니다.
아니면 박철호 씨한테 죽임을 당했을 수도 있고. 김영준 씨가 로이를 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어쩌면 생각이
알리에서 직접 구매한 제품입니다. 시중에서는 십팔만 원, 이십만 원 정도 하지만 여기 알리에서 십한 사만 원 정도 구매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루프탑 텐트를 올리기 위해서 부산 프로텐트 오토홈 메졸리나 콜럼버스 할인 대리점입니다. 전 제품을 전시해서 판매 중이고 부산 경남 일대에서 오 년간 판매 일 위 한 대리점입니다. 이 오토홈 우수 대리점 팻말과 판매점과 공식 오토홈 대리점입니다.
제가 찾아왔습니다.
여러가지 음, 파워뱅크, 에코플로 델타 전시해서
오실 거 없었어요. 마침 영진 발생해갖고.
그랬을 것 같아서 왔습니다.
고객께서 직접 오셔가지고
김영준 로이 하루만 더 주려고요. 그리고 나서 사건이 마무리되면 제의들을 세울 생각입니다.
선택해서 만져보시고 또 조작도 해보시고 나에 딱 맞는 맞춤, 맞춤식 파워뱅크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이나 했더니 선생님 병원에 갔을 때 마주쳤었더라고요.
캠핑, 에어컨, 사계절용 히터, 음?
한 달 동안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살인, 유괴, 그리고 이해할 수 없는 저항들이 보였어요.
캠핑 냉장고 세 가지 기능이 됩니다. 냉동고, 냉장고, 그 다음에 음, 얼음, 가정에서
근데 그 모든 것들이 하나로 모아지더라고요. 최로희, 천자의 프로젝트, 그리고 그걸 향한 인간들의 욕망들.
제빙기가 되는 기능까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 부산 프로텐트
오늘 출석하실 필요 없습니다. 사건이 마무리되면 그때 다시 오겠습니다.
메졸리나 콜럼버스 부산 경남 총판 할인점에서 대표 서영태 여러가지 제품 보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또 좋은 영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